내 핸드폰 디자인 거 자랑하는
원형이야?
지젤이래.
아, 지젤?
근데 친구 조금 좁은데 옆으로 가줄래? <laughs>
자랑할게.
더 가까이 가자, 더 가까이.
잘. 됐어 이제.
그래.
왜 탕수육으로 써?
그러니까 이름이 탕수육이야.
꿔바로우가 탕수육이란 뜻이야?
응. 십일, 엥? 근데 엄마 십, 십일, 십이 따로야.
이거 팔 좀 치워봐봐.
내 유튜브인데?
출연자, 출연자.
아주 너가 주인공이야. 아, 오케이. 그래, 너 열심히 해봐. 카메라는 시간 제한 없어?
있어.
얼마나 있는데?
그냥 다 해가지고 한 시간 반인데 아빠가 유튜브만 삼십 분으로 걸어놓은 거야.
아. 아, 유튜브 삼십 분에 나머지 다, 그럼 유튜브 삼십 분 다 보면 나머지 한 시간 남은 거네, 나머지 어플은?
맞아.
그만큼 유튜브를 많이 보는 거야?
응.
나 한 시간 삼십 분 되게 짧다. 아, 그럼 엄마랑 그 딜을 해봐.
그니까 아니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좀 더 늘려달라고.
근데 내 친구는 한 시간이래.
너가 더 좋네, 그러면?
근데 어떤 애는 무제한이래.
나도 옛날에 무제한이긴 했지.
아니 지금은?
지금도 무제한이지. 언니는 한 번도 제한이 있었던 적이 없는걸?
맞아.
어, 엄마 우리 거 나왔는데 십 번.
소윤이 거다.
소윤아 빨리 가져와. 어, 십일 번도 나왔는데?
보내주면 언니가 영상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붙여놔야 돼, 이렇게.
일단 기다려봐. 너 것도 좀 찍고 언니 것도 찍고. 아, 여기 둘까? 이렇게 하면 먹는 게 더 잘 남겠다. 엄마 어차피 여기 앉으니까.
언니 이제 내 이마밖에 안 보인다.
응?
이렇게 해야 돼.
언니가 너 얼굴 가리기가 너무 힘들다 이젠. 어? 어떻게 생각해?
아,
어떻게 생각하냐고. 일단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나
자, 일단은, 어, 뉴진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뉴진면을 좀 먹어볼게.
나는 목이버섯.
아, 으. 어, 소스야?
응.
엄마 소스도 한번 여기 보여줘.
매콤하게.
응, 엄마 여기 부을 거야?
쏟아질 것, <laughs> 쏟아질 것 같은데?
부을 거야?
아니?
그래, 엄마 찍어 먹으려고?
응, 찍어 먹는 거. 나 매운 게 좋으니까.
음, 소연아, 너 되게 나랑 가깝다.
살짝. 아, 이걸 살짝 더 옆으로 돌려 그러면.
어, 매콤해.
죄송한데 소연이만 나오잖아요. 언니 유튜브라니까?
아, 언니밖에 안 나와.
아, 오케이. 이렇게 하자 그럼. 아유, 애기 놀아주기 힘드네. 됐다 이거는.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애기랑 같이 하면 인기가 많을 수도 있어. 음, 양념이 좀 다른데?
그게?
진짜 중국 스타일인데 이게?
이게 동네마다 다른가 보다.
응. 와, 매운데 엄마? 일, 일 단계도 매운데? 아, 아, 귀여워. 이거 엄마 이거 찍어줘.
잔인하게 먹는 거?
아니 엄마 얘가, 얘가 나오는 걸 찍어줘. 잠깐만 이렇게 해야겠다 그러면.
사진?
아, 먹는 걸?
아니, 아직 안 찍었어. 사진. 어, 불쌍해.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 봐.
아니.
자, 입에, 자, 입에 넣어봐.
아.
아, 잔인해, 박민주. 어, 머리가 잘렸어.
아니, 먹으라고 만든 건데.
머리가 잘렸어.
소연이, 자꾸 소연이 은근슬쩍 나랑 가까워지고 있다. 내가 이렇게 가야 돼.
아이고, 김소연이.
저기요! 저 바다에 떨어지겠어요.
야, 센터 됐다.
센터. 센터 욕심 있었어?
어, 세연이 욕, 김 욕심이라 가지고. 음, 그럼 댓글에 왜 동생을 욕심이라 부르나요?
김욕심.
근데 만, 이거 판다 모양이니까 더 맛있는 느낌?
맛있어? 소연이.
일 단계 안 맵네.
안 매워?
음, 난 좀 매운데.
음. 음. 소연이.
맵찔인 줄 알았더니 제일 맵강이잖아. 근데 왜 나는 젓가락질을 일주일 만에 외국에 가서 고친 걸까? 하율이한테 지고 싶지 않아서?
음, 그런가?
외국, 외국인 동생이 나보다 더 잘해서 에이씨 이렇게 된 거지. 짠, 꿔바로우입니다. 좀
미니, 미니 아니고 소로 시켰어.
어, 소. 미니 너무 작을 것 같아.
그게 미니는 얼마나 하지?
미니 가격도 작았잖아.
근데 사천 원밖에 차이 안 났어.
응.
소랑.
<coughs> 그 정도 차이 아, 꿔바로우 진짜 맛있어.
먹어보리염.
소연아, 너가 진짜 꿔바로우를 먹어봐라 여기서. 그냥 학교에서밖에 안 먹어봤어.
아, 그래서 좀 약간 좀. 어, 바닥살.
이번 편 주인공 소연이네.
그러네.
어. 원래 내가 주인공이어야 돼. 민주도 마찬가지로 한 욕심 있잖아.
어때, 소연아?
뭐야?
이거.
맛있다.
그래. 맛을 더 표현해서 멋지게 해야지.
맛 표현?
이게 마라탕 먹고 매울 때 이걸로 느끼하고 새콤하게 싹, 싹 잡아주면 돼.
어, 소연이 잘하는데?
꿔바로우는 그래도 항상 가던 집이라 맛있는 거. 다나킨 꿔바로우가 더 맛있다. 그래도 맛있긴 하네.
음, 맛있다.
응.
하여튼 뭐 이런 튀긴 것들은 가서 먹어야 맛있어.
맞아. 이 휴지를 왜 보여주는 거야?
음, 욕심냈나 봐. 많다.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아, 맞다.
응?
팽이버섯 안 넣었다.
너 이거 먹어.
괜찮아.
아니, 먹어. 자.
어? 괜찮은데?
어, 먹어. 많이 먹고 키 커야지.
어?
이거 저, 좋은 거 맞아?
어. 당연히 좋지. 키 크는 건 좋은 거고. 음식은 결국 먹으면 키 크잖아. 얘가 건강이 안 좋아 보여도 다 어, 좋은 그것도 있다고?
젤리도?
그거는 아니지.
젤리는
젤리는 그냥 너가 먹고 싶은 것 같아, 젤리는.
많이 먹고.
다이소 가서 젤리 살 거야?
아, 맞다. 뭘 하냐고 물어보기 전에 먹어야겠다.
아, <laughs> 돌아가는 길에 다 먹는 거야? 소스 리필?
응.
소리?
매콤한 거.
음, 소연이 정말 귀엽게 나온다. 근데 언니가 더 귀여운 것 같아. 너 머리 작아 보이려고 뒤로 간 거야? 소연아, 머리가 주먹만 하잖아.
이거 내보내지 마.
알았어. 너 언니를 믿어?
아, 웃겨.
소연이 되게 화면 의식하면서 먹는다.
언니 그만 내보내지 마.
알았어. 언니도 안 내보낼 생각이었어, 이건.
편집자 너무 안 돼?
편집점 덩어리. 근데 실제로 그럼 먹는 거 일 분 나가겠다. 맞다, 엄마 나 에이에스엠알 천 뷰 넘었어.
응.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머머.
이런 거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응, 구독자들이 섭섭하지 않게.
알았어.
어, 차파이다.
아, 이거 한번 해줘야 돼?
어.
자, 에이에스엠알.
오. 뜯는 소리 에이에스엠알. 어, 꼬르륵 꼬르륵 소리 에이에스엠알. 여기 앞에서 해줘.
근데 하나도 안 보인다.
됐어?
하나도 안 보인다. 아, 아, 오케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아, 됐다, 됐다.
거대해 보이는데, 자파이가?
어, 이게 거의 이, 이, 이거 급이야.
어.
소연아, 마셔.
마셔. 어, 야바이 해줄까?
어.
나오게. 눈 감고 있어야지. <laughs> 골라라. 짠, 골라봐.
더 맛있어.
이거.
마셔봐라. 물이다. <laughs>
뭔가 위에 동동 떠다니길래. 아, 그럼 내가 마셔서 기름이 떠다니는 거였네.
아, 이거 씹는 것도 에이에스엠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해봐, 소연아.
아직도 바삭거려. 와, 응.
진짜.
바삭하다.
바삭해봐. 오.
너무 이빨이 많이 나거든요.
여러분, 이제 꿔바로우 먹고 끝낼게요.
뭐?
어?
배를 다 먹었어?
그렇게 됐어. 소연이 열심히 먹어, 계속 계속.
기다려줘야 돼.
당연하지. 그럼 여기 소연이만 놓고 가긴 좀 그렇지 않아? 서울에 소연이만 냅다.
아니, 언니, 이거 언니가 먹어.
어, <laughs> 이제 와서.
뭐야, 언니 꿔바로우 먹고 있는데.
김소연이 이제 와서.
자연스럽게.
반품이라니?
미리미리 반품했어야지.
다 그런 거야.
아, 그래? 대체 어디 룰? 인천 룰?
어.
이몽이한테 물어봐야겠다.
물어보지 마.
넌 맨날 뭐 하지 말래.
굳이 왜 그런 걸 물어봐.
너 거짓말이지? 언닌 다 알고 있어. 어, 배부른데 이제? 아, 아, 팽이버섯 먹어서 배불러졌잖아.
원래 언니 거였어.
그거는 맞아.
그리고 언니, 저거 영상 끝날 때쯤 사촌동생 칭찬 많이 해달라고 해.
뭐라고?
아, 내가?
악플 달면 다 지워버린다고, 복수해버린다고 해.
아, 알았어. 그럼 지금 말할게.
아, 그, 테토녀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박수 치면서. 지금 내 사촌 동생이 할 말 있다 하거든? 댓글 예쁘게 써라.
알았지? 근데 할 말은 없어서 안 할게.
내 사촌 동생 출연했거든? 댓글 예쁘게 써라.
진짜 웃겨.
근데 이 부분은 내보내고 내가 악플 달지 말라고 그거, 그거는 내보내지 말고.
아, 알았어. 네가 한 말은 안 내보낼게. 근데 왜 내보내지 마? 멋이 없어?
응.
자기 스스로를 지키는 사람 같고 멋지지 않아?
음, 맛있다.
내가 언니 센터하게 해줄게.
아, 센터야.
고마워. 고마워. 정확히 나를 가리네. 아이, 귀여워라. 자, 지금부터 먹방 보여줘.
됐어?
어, 소연이 완전 귀엽게 나오는데 지금? <laughs> 얼빡샷.
아, 부끄러워.
부끄럽다고 갑자기? 실컷 나와놓고서?
이게 나갈 걸 생각하니까 좀 부끄럽네.
아, 정말?
언니.
아, 나만, 나만 보이는 거야 지금?
아, 니콘 사인이 우리 가야 되는 거지.
소연아, 다 먹었어?
응.
이제 인사하자.
여기로 와.
음.
와기.
안녕하세요. 다이소에서 뭘 샀냐면요. 짠! 일단 이걸 샀습니다. 슬림 마사지기. 이거랑 슬라임. 슬라임도 샀습니다. 또 댓글 달리겠다. 왜 이렇게 동생한테 못됐게 하나요? 이거. 거울에 다 비치잖아. 어!
소연이 갈래? 소연이 잘하네.
되게 빨리 나와버렸다.
그러네. 사유미주님.
어. 짠.
소연이.
조금 맞아.
어. 요거. 첫 번째로 담은 거.
이거 소연이 거야?
요거. 가윤이 보고 따라 산 거. 태그 픽서. 그리고 메모지.
소연이는 안 해? 언박싱 안 해?
자, 이제 소연이 해.
나 해?
아, 너 해.
어, 너 해. 시작. 했어?
어, 했어.
귀엽지? 이거.
뭐지, 사이즈가? 아, 똑같네.
엄마한테 들키지 말고 잘 먹어라.
카메라도 몇 번 때려.
아.
뭐야, 이건 왜 산 거야?
귀엽잖아.
아. 아.
너무 귀엽잖아.
아, 이거 엄마 춥다. 여기 계속 들어있으니까. 어, 뭐야, 너 이거 산, 이거.
뭔데? 아, 햄스터 저기 달라고?
어, 너 이거 샀네? 나랑 세트잖아.
끝.
짠, 우리가 시킨 거. 뽀이, 뽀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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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이, 뽀이. 엄마도 뽀이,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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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이, 뽀이, 뽀, 뽀, 뽀.
이거 올리지 마.
얘로. 뽀이, 뽀이, 뽀, 뽀, 삐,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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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뽀.